안녕하세요. OSSTEM 임플란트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오늘의 씨알엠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OneClick 메인 메뉴 중에서 CRM 메뉴를 클릭해 보시면 보시는 것처럼 오늘의 씨알엠이 보입니다. 오늘의 씨알엠에서는 오늘 안내나 연락이 필요한 환자들의 목록을 보실 수 있는 메뉴입니다. 예를 들면 예약부도 탭에서는 예약을 하고 오지 않은 환자 목록을 보여주게 되는데요. 이렇게 예약을 하고 방문하지 않은 환자들 목록을 이용하여 환자에게 재방문 안내 문자 발송 또는 안내 전화를 할 수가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환자를 더블 클릭하여 처리자와 처리 상태를 변경한 후 메모를 입력하고 저장을 합니다. 그리고 우측에 보이는 것처럼 메시지 전송도 가능합니다. 개별적으로 처리하는 것 외에 왼쪽에서 환자를 일괄로 선택하여 위쪽에 있는 처리 항목을 선택하시면 보시는 것처럼 여러 명의 환자를 쉽게 관리하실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이 예약 확인 탭에서는 예약되어 있는 환자 목록을 보고 앞에 예약부도에서와 같이 예약 안내 전화를 하거나 문자로 예약 관련 안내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신환 탭에서는 우리 치과에 새로 등록한 환자분들 목록을 볼 수가 있어서 해당 환자들에게 감사 인사 등을 전할 수가 있습니다. 소개 감사는 환자를 소개해 주신 분들을 관리할 수 있으며 리콜에서는 리콜 대상자들을 보면서 처리를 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치료 후 주의사항에서는 특정 치료를 받으신 분들의 목록이 보여지게 되어 해당 환자분들에게 문자나 안내 전화 등을 할 수 있습니다. 옆에 있는 고객의 소리와 해피콜 역시 기존에 등록한 고객의 소리와 해피콜 대상자들의 목록을 볼 수 있어서 업무를 쉽게 진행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보신 것처럼 오늘의 씨알엠을 이용하시면 여러 메뉴를 왔다 갔다 하지 않고도 오늘 안내해야 할 환자들을 바로 볼 수 있고 환자 안내 및 업무 처리 여부 체크도 가능합니다. 그럼 이렇게 오늘의 씨알엠에 환자가 보이도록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알아볼까요? CRM 화면 우측에 있는 톱니바퀴 버튼 모양의 설정 메뉴를 클릭하여 설정하실 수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오늘의 CRM 등록 설정에서 각 항목별로 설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예를 들면 예약부도 환자가 보이도록 하려면 예약부도 탭에서 오늘의 CRM 자동 등록에 체크를 해줍니다. 그리고 며칠 전에 예약부도 환자까지 볼 것인지 자동 등록 기간을 설정해줍니다. 다음으로는 CRM 처리를 전화로 할지, 문자로 할지, 알림톡으로 할지를 선택합니다. 그리고 전화 안내 시 참고할 스크립트나 문자 발송 내용, 알림톡 내용을 설정해줍니다. 문자나 알림톡은 보시는 것처럼 템플릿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템플릿을 선택하고 문구를 확인한 다음에 저장을 해주시면 됩니다. 다른 항목들도 자동 등록을 원하시는 경우 앞에서와 같이 동일하게 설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치료 후 주의사항의 경우에는 최종 진료 설정 우측에 수가 검색 버튼을 클릭하여 원하시는 수가 항목을 추가해 설정하시면 됩니다.
이번 시간에는 오늘의 CRM 설정을 통하여 환자에게 안내하는 방법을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환자에게 문자 발송이나 알림톡을 전송할 경우에는 이용요금이 별도로 발생을 하오니 이 점 유의하시어 발송 메시지 양이나 건수를 확인하고 이용해 주시기를 요청드립니다. 감사합니다.